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이 산중위 중소벤처기업소위원회 우리 김정재 의원, 최승재 의원, 우리 양금희 의원, 한무경 의원입니다. 예, 국민의힘 산중위 중소벤처기업소위원회는 정부 여당이 손실보상법에 대해 원칙적이고 진정성 있는 자세로 신속하게 심사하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어제 정부와 민주당이 당정협의를 통해 발표된 내용은 한마디로 가짜 손실보상입니다. 한마디로 정부와 여당이 손실보상을 발로 걷어차 버렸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발생한 피해 보상을 손꼽아 기다린 소상공인들에게 희망 고문한 서글픈 정략적 결정에 불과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올해 초 정부의 손실보상 검토를 내린 바 있습니다. 그러나 반년이 지나도 있는데도 정부는 제대로 된 통계도 없이 재정 부족과 형평성 등의 이유를 들어 손실보상을 반대해 왔습니다. 민주당은 손실보상법을 앞다퉈 제출했고, 특히 민주당 산중위 위원들은 소급 적용에 대해 찬성 입장을 밝혀왔는데 이마저 손바닥 뒤집듯 뒤집었습니다. 정부의 행정명령에 따라 발생한 피해에 손실보상을 할 것처럼 하다 뒤늦게 시혜성 위로금으로 퉁치겠다는 것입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여론 대응만 하며 손실보상 흉내만 낸 것입니다. 따라서 국민의힘은 오늘 법안 소위 심사가 다음과 같이 심사되어야만 국회의 책무와 도리를 다하는 것이란 점을 밝히고자 합니다. 첫째, 절망하며 좌절하고 있는 소상공인들에게 손실보상 소급 적용을 즉각 도입해야 합니다. 둘째, 행정명령뿐만 아니라 코로나로 인한 피해를 입은 모든 자영업자들에게도 실질적 피해 지원을 해야 합니다. 정부 여당은 손실보상 소급 적용에 대한 국민과의 약속을 반드시 이행해야 합니다.
더 거칠 거란 세수 삼십이조 용도에 대해 정치적 고려를 하지, 않, 하지 말고 손실보상 등 시급한 민생 현장에 사용하길 바랍니다. 지원금 지급이란 정략을 버리고 손실보상 도입 정도를 선택하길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팔 일 국민의힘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 중소벤처기업소위원회 일동. 감사합니다.